자, 우리 겨울 워크숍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볼까? 각자 기획안들 준비해온 것들 있지?
실험적인 면을 강화했으면 하는데요. 충무로와 비교할 때 우리가 갖고 있는 장점은 딱 한 가지예요. 자본으로부터 자유롭다는 거. 때문에 여러 형식과 내용을 실험해 볼 수 있다는 거. 우리만의 영화니까 그런 면을 대폭 살려보자는 거죠. 한 예로 사랑은 천국과 지옥, 극점에만 존재한다. 하얗게 터질 것 같은 희열 속에 있다가도 어둠밖에 보이지 않는 지옥으로 처박히고 만다. 지금 나는 지옥에 있다.
아니, 저기요. 아, 죄송한데요. 제가 오늘 그 책 꼭 좀 필요해서요. 이봐요! 야! 야, 이만아 거기 안 서?
야, 그래.
내가 불리한 입장이니까 좋게 말할게. 나 오늘 이 책 좀 빌리자, 어? 나 오늘 서클 사람들이랑 세미나 해야 되는데.
먼저 집은 건 나야. 딴 데 가서 알아봐.
야, 임마. 내가 딴 데 가서 될 거면 뭐하러 너한테.
그리고 아까부터 계속 신경 거슬리게 하는데 당신 나랑 친해? 초면에 왜 계속 입마야 지금?
뭐 이 자식아?
뭐야? 벌써 파장이야?
왔구나, 문주야.
빨리 와.
야, 빨리 앉아.
왔어.
<laughs>
늦게 오냐?
파장이야?
야, 앉아 빨리.
빨리 와.
앉아.
선물 있었어?
말했잖아. 선물 한 걸로 꼭 갖고 오라고.
야, 괜찮아. 헌금은 아무거나 다 받으니까. <clears throat> 야, 너 그 기타 좋아 보인다? 어?
기타 대신 헌 노래는 어떠냐?
어머, 한승주 너 노래도 불러? 제목이 뭔데?
그냥 이제 그만 풀어줘야 될 노래야.
내가 무얼 찾아 헤매이는지 그저 익숙해진 내 아픔에 기대어 사네. 나의 가슴에 묻어뒀던 지난 날을 난 생각하네. 너를 생각하면 눈물이 흘러.
자, 우리 겨울 워크숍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볼까? 각자 기획안들 준비해온 것들 있지?
요즘 사회가 개인주의 다원화되어 있잖아. 그걸 편의점이나 PC통신 같은 상징을 사용해서 개인의 고립감을 표현해내면.
그거 재미없잖아. 전 차라리 코미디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영화가 무슨 일기장도 아니고 아는 사람만 아는 얘기 백날 떠들어봤자 무슨 소용입니까? 차라리 코믹물을 만들어서 여러 사람이 쉽게 볼 수 있도록 하면은.
심형래가 만든 영화 같은 거?
너 그거 한 번이라도 본 적 있어? 저번에 경희대에서 한 심형래 영화제 주제가 뭔지 알아? 보지도 않으면서 논하지 말라야. 심형래 거면 무조건 유치할 거다. 그런 선입견부터 버려야 된다, 한승주.
실험적인 면을 강화했으면 하는데요. 충무로와 비교할 때 우리가 갖고 있는 장점은 딱 한 가지예요. 자본으로부터 자유롭다는 거 때문에 여러 형식과 내용을 실험해 볼 수 있다는 거. 우리만의 영화니까 그런 면을 대폭 살려보자는 거죠. 한 예로 독일의 표현주의 영화들을 보면.
너 자꾸 그렇게 어려운 말 쓸래?
표현주의를 더 이상 어떻게 쉽게 말해?
아, 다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걸로 만들자니까요. 쉽게 보면서도 뭔가 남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그런 건 언제라도 만들 수 있는 거고요. 우리 나이 때는 우리만이 할 수 있는 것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. 그래야 헐리우드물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에게 충격요법도 될 수 있는 거고요.
너 지금 그 말 위험해. 엘리트주의적 발상이야 너.
네 입장은 지금 단순한 상업주의야. 여러 사람이 웃고 즐기는 쪽으로만 가겠다는 거. 아!
뭐야 이거? 아까 다친 거야?
오랜만에 괜찮아.
야, 아이 손 쳐봐 임마.
아!
야 임마, 너 왜 이렇게 될 때까지 말 안 했어? 네 그깟 자존심이 그렇게 중요해? 바로 옆에 있는 사람 병신 만들 정도로? 이런 일로 도움 청하는 건 창피한 게 아니란 말이야, 이 자식아.
미안하다, 창기야.
이런 거 언제 다 배웠냐?
아? 고등학교 때 간부수련회 가서.
대단한데 박창기, 네가 반장도 해봤단 말이야?
그래, 청소반장이었다. 왜?
그렇게 너를 보냈어. 우릴 위한 거라 난 믿었어. 그때는 몰랐던 거야.
여기요! 여기! 이봐요, 여기! 야, 이 자식아! 야, 이 레드 사이코 자식아! 야, 마 여기 안 볼 거야, 임마! 야, 여기! 어, 그렇지, 그렇지.
너무나 쉽게도
여기, 여기! 야!
널 사랑했어.
들어가! 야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야, 너 이거 가와. 일로, 일로, 일로.
낯설어져가는 나를 부둥켜 안고 쉼도 없는 그리움에 너를 기다렸어.
앞으로, 앞으로. 야,
자, 김치에 김치. 하나, 둘, 셋.
김치!
야, 필름 한 봉 남은 거 있어?
어, 왜?
있어? 따라와. 야, 한승주, 사진 같이 안 찍을래?
야, 찍는다. 야, 여기 봐. 하나, 둘. 야, 뭐 하는 거야? 증명사진 찍냐? 자, 찍는다. 하나, 둘, 셋.